안녕하세요. 화요일 하나시를 담당하고 있는 김영화 목사입니다. <laughs> 네. 저는 꼬마 누리를 맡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이 자리가 아니라 누리마당에서 꼬마 누리 친구들과 예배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뵐 수 없는데 오랜만에 뵈, 뵈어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또 제가 담당하고 있는 부서가 있습니다. 바로 새가족부인데요. 오늘 보니까 새가족부에 등록하실 성도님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아직 망설이고 계시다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또 연결되고 결합되는 귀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이 그러한가 정말 상고하던 베레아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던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쫓아오는 유대인들로 인해 아덴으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는 동안 바울은 아덴을 다니며 곳곳마다 즐비한 우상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당시 아덴은 로마와 알렉산드리아와 더불어 세계 삼 대 도시였고 또 세계 문명의 발상지로서 철학과 문화, 예술 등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비록 바울 당시의 아덴은 로마에 합병된 상태였지만 독립성을 유지하며 로마 제국의 지적인 중심지로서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사진을 하나 보실 텐데요. 어, 아주 멋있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아덴, 지금의 그리스 아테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입니다. 이 신전은 아테네 도시의 수호자로 여겨지던 지혜와 전쟁의 신 아테네 여신에게 바쳐진 신전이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은 지금도 문화유적으로 큰 가치를 인정받아서 세계 유네스코 일 호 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아덴의 고대 성채인 아크로폴리스에는 이 파르테논을 포함하여 신들을 모신 많은 신전과 또 많은 신상들이 있었습니다. 신상은 금과 은, 대리석과 상아 등 고급 자재로 만들어졌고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조각가들과 장인들이 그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의 아테네 여신상은 금과 상아로 만들어졌는데 그 창끝이 얼마나 화려하게 만들어졌는지 육십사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에서도 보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아덴에 사는 사람들은 새롭고 신비로운 신을 알게 되면 그 신을 위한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덴을 제외한 모든 지역의 신들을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은 신들이 이 아덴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덴에서는 사람을 보는 것보다 신을 보는 것이 더 쉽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우상이 가득한 아덴에 서 있던 바울은 몹시 분하고 노여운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오늘 말씀을 헬라어 원문으로 직역을 하게 되면 그의 속에 있는 그의 영이 분노로 타오르고 있었다라고 번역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바울은 지금 성령께서 느끼시는 분노를 저 깊은 곳에서 함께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격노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파록시노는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는 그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에서 많이 사용되었는데요. 어떤 데 사용이 되었냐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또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숭배했을 때 하나님의 진노를 표현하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향해 진노하셨던 것처럼 바울 또한 우상을 섬기고 있는, 또 열심으로 수많은 신들을, 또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제단까지 만들며 신들을 섬기고 있는 아덴을 향해, 그런데 진정 하나님이신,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덴을 향해 분노하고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바울 역시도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바울은 혈통으로는 유대인 가운데서 베냐민 지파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아닌 길리기아의 다소라는 지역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이라는 히브리식 이름과 바울이라는 로마 헬라식 이름을 둘 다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 추측됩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이기도 했으면서 경건한 유대인으로서 교육받았고 양육받았습니다. 십 대 시절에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가서 당시 가장 유명했던 가말리엘의 문화, 가말리엘의 문화에 들어가서 율법을 정통하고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이 되었습니다. 그의 출신과 성장 과정에는 전혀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바리새인으로 철저한 율법주의자로 자랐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율법을 배우는 데 힘썼으며 그 율법을 지키는 데 힘썼습니다. 그러하기에 십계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신상을 만들거나 그것에 절하거나 섬기거나 했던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상숭배자였습니다.
바울은 자기 마음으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단정하고 그 하나님을 숭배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박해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을 박해했습니다. 그러하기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전하다가 돌에 맞은 순교당한 스데반이 죽는 그 현장에 있으면서도 그 일이 너무 당연한 일이라 여겼습니다. 사-, 바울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것은 참 유대인으로서 또 율법을 지키는 자로서 당연한 일이며 옳은 일이라고 생각했고 따라서 그 신념에 따라 행동했던 것입니다. 아무도 바울에게 그런 일에 앞장서라고 권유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이 자발적으로 그런 일을 할 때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보증해 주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그는 집집마다 다니며 예수 믿는 자들을 색출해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바울은 철저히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자기가 만들어 놓은 신, 자신이라는 우상을 철저하게 숭배했던 우상 숭배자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자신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그 뜻에 따라 옳은 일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만들어낸 신을 섬겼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는 것을 막기 위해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에 있는 여러 회당에 줄 수 있는 공문을 받아 다메섹으로의 여정에 올랐습니다. 당시에도 다메섹은 중요한 상업 도시였고 디아스포라 유대인과 또 박해를 피해 갔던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면서 퍼뜨리는 사람들만 병, 박멸하면 이 문제가 해결되리라는 신념으로 또 자신이 만들어낸 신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열심을 내어 박해했던 예수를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위에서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온 생애 동안 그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사용되었습니다. 그의 눈을 덮고 있던 비늘이 벗겨지며 자신이 만든 신이 아니라 자신이 섬겼던 우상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보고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그런 경험이 있었던 바울이기에 아덴에서 가짜 신, 헛된 신들을 섬기고 있었던 아덴 사람들을 보며 안타까워하며 격노했던 것입니다.
우신 공동체는 지난 팔월 또 칠월 동안 예레미야서를 함께 하나시를 통해 묵상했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는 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 우상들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향해 회개해라, 돌이켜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돌아오지 않았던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광야 시대에도 또 사사 시대에도 왕정 시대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겼던 이스라엘을 구약 성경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어떻게 다른 신을 섬길 수 있나? 우리는 쉽게 생각하고 말하지만 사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만들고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또 자신이 만들어 놓은 신을 하나님이라 착각하며 그 뜻대로 행동했던 바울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우상 숭배자일 수 있습니다. 우상이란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우리가 어떤 대상, 사람, 물질, 신념, 가치관에 몸과 마음으로 섬기고 절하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섬기고 더 의지하는 대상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대용품, 가짜 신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내 머리와 내 가슴, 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많은 것을 차지하고 있다면, 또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그것을 통해 얻으려 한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내가 만든 신은 팀 켈러 목사님께서 쓰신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내가 만든 신 책에서 우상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 워낙 당신 삶의 중심이자 필수여서 그것 없이는 살아갈 가치를 별로 느끼지 못한다면 그게 바로 가짜 신이다.
우상은 마음을 지배하므로 당신은 더 생각할 것도 없이 열정과 에너지, 돈과 정서적 자원을 다분히 거기에 쏟을 수 있다. 가정과 자녀, 직업과 돈벌이, 성취와 평론가의 호평, 체면과 사회적 지위가 다 우상이 될 수 있다. 로맨틱한 이성관계, 업계의 인정, 안전하고 평안한 환경, 외모나 두뇌, 정치나 대의명분, 도덕과 가치관, 심지어 기독교 사역에서 성공하는 것도 다 우상이 될 수 있다. 타인의 삶을 고치는데 인생의 의미를 거는 것을 흔히 상호의존이라 부르지만 사실은 그것도 우상숭배다. 무엇이든 당신이 그것을 보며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말한다면 그게 곧 우상이다. 저것만 있으면 내 삶이 의미 있어질 거야. 나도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내가 중요해지고 안정감이 들 거야. 이런 관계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가장 적합한 말은 숭배일 것이다. 내 삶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그것을 우상이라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참 하나님이 아니라 가짜 신, 우상들을 섬기는 것일까요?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며 고통받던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광야에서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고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일상 가운데 내가 하나님이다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시내산에 십계명을 받으러 간 지 한 달이 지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이집트에서 자신들이 보아왔던 신 혹은 섬겨왔던 신, 내가 만지고 볼 수 있는 신을, 신의 형상을 만들어내라고 아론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도딤을 보고 모여 백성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인간은 조금 뒤에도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불안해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고 보호해줄 신을 만들고 싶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의 눈앞에서 자신들을 인도하였던 모세가 이제 보이지 않자 불안해져서 우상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던 것입니다.
계신다고 하지만 보이지도 않고 만지시, 만질 수도 없고 응답하시지도 않는 것 같은 하나님 대신에 내가 눈으로 볼 수 있고 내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우상을 만들어 달라고 한 것입니다. 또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가서 만날 수 있는 신, 또 내가 원하는 물질과 풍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신을 요구하면서 금송아지 형상이라는 우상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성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아론은 금붙이를 가져오라고 하고 그것을 녹이고 주조하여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자신들의 욕심, 탐심을 채워줄 우상의 형상을 만들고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 형상이 애굽 땅에서 자신들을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 착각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내가 만들어낸 신을 하나님이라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가인 칼빈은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과 같아서 끊임없이 하나님 아닌 것들을 하나님의 자리로 끌어올려 섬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탐심으로 만들어낸 우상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며 예수님을 박해했던 바울처럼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나를 위하여 내가 만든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높은뜻 우신교회 성도님들 정말 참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고 계십니까? 아니면 바울처럼 혹은 이스라엘 백성처럼 내가 만들어 놓고 내 욕심으로 만들어 놓은 하나님을 가짜 신을 섬기고 계십니까? 하나님보다 더 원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갈망하는 것, 하나님보다 보물 삼는 것, 하나님보다 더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즐거워하고 그것으로 인해 평안과 즐거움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고려신학대학교 조직신학 박만 교수님이 쓰신 인생의 질문, 신앙의 답변이라는 책에서 우리 시대의 대표적인 우상 세 가지를 제시해주고 계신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보다 나의 인생과 꿈과 욕망이 중요한 자아라는 우상. 두 번째는 즐기고 소비하는 데서 삶의 의미와 행복을 찾는 소비향락주의라는 우상. 세 번째는 한 번뿐인 인생이니 지금 이곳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는 행복 우선주의 우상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전하려고 묵상하면서 생각해보니 말씀을 전하는 저 또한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제가 만든 우상은 바로 저, 김영화였습니다. 어, 목사님 딸로 태어났고 사십 년 동안 <laughs> 평생 교회를 떠나지 않고 신앙생활을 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얘기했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고 또 목사라는 직업을 소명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만 순간순간 또 많은 순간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섬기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하나님보다 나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내가 혼자 있는 그 시간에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감사하기보다 나를 위한 시간으로, 나를 위한 즐거움으로 보내는 시간이 참 많았습니다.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내 생각과 경험으로 혼자 판단할 때가 많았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참 설교를 잘하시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하나님보다 내가 더 드러나는 사역과 말씀을 전했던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높은뜻우신교회 성도님들이 만들어 섬기고 계신 우상은 무엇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섬길 때 진노하시고 경노하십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끝은 멸망과 심판뿐입니다. 간음한 여인처럼 끊임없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가짜 신을 섬겼던 이스라엘에게는 예고된 심판이 임했습니다. 예수님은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하시며 돈으로 대표되는, 아, 돈으로 대표되는 우상, 하나님과 우상을 둘 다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참 하나님과 내가 만든 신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지금 선택해야 합니다. 이제 우상이 아니라 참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만들어낸 신을 없애는 방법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 내가 만든 신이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고백하고 그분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삼아야 합니다. 내가 쫓고 즐거워하는 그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 그리스도를 심지 않으면 다시 그 우상이 자라나고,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우상이 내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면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멸망과 심판밖에 그 결과를 얻을 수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삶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의 형벌을 치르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 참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이 더 이상 자신이 만든 신이 아니라 참 하나님을 만나고 보고 그분을 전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나를 위해 고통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날 때 더 이상 내가 탐심으로 만들어낸 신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아덴에서 신상을 바라보며 격노했던 바울이 아덴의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은 예수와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내 머리뿐만 아니라 내 마음, 내 심령에 와 닿을 때 우리 일상에서 복음의 진리가 우리 모든 감정과 생각과 행동까지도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일은 일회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이들은 끊임없이 내가 만든 신과 참 하나님 이 둘 사이의 줄다리기의 싸움을 계속해야만 합니다. 은혜를 받고 우상을 저 멀리 치운 것 같다가도 없애버린 것 같다가도 어느새 자리 잡고 다시 만들어지고 있는 우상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하는 이 치열한 싸움이 이 땅의 삶에서 계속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라나는 내가 만든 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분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함께 예배하며 함께 기도하며 참 하나님이신 우리의 진정한 하나시, 하나님이신 그분 앞에 함께 나아가고 격려하며 나아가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분을 진정으로 만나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내가 만든 신이 아니라 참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높은뜻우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